인사를 인사답게 다루는 장면입니다. 벌써 9월도 다 지나갔습니다. 다음 분기인 10, 12, 12월을 준비하는 4분기 성과 계획표를 제가 이미 작성을 했습니다. 이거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옆에 이렇게 띄워드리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기 단위 성과 계획표의 시작은 조직 정체성이 수립돼야지 가능합니다. 조직 단위, 팀 단위, 개인 단위의 정체성이 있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영상 중에서 특히 팀 정체성, 그리고 여기 팀 정체성에서의 팀 역할이 제가 성과 계획표를 작성하는데 아주 중요한 사전 작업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팀 역할을 총 이렇게 10가지를 정했습니다. 25년도 4분기 성과 계획표 왼쪽 위에 방향성이 있는 이 역할 부분에 팀 정체성에서 있었던 역할 10개 중에서 3개 정도를 작성자 기준에서 스스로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팀 정체성의 역할 자체는 기본적으로는 팀장급에서 작성하는 거고, 그거를 팀원급이 이번 분기에는 내가 우리 팀의 역할 중에서는 두세 가지 정도를 주도적으로 고르는 겁니다. 이렇게 역할을 먼저 고르고요. 그리고 나서 이 핵심 내용을 작성하는데, 이 역할 자체가 애초에 팀장 중심으로 적혀져 있고 두루뭉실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팀원별로는 이게 자신의 상황과 맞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핵심 내용을 적을 때는 각 작성자가 본인 상황에 맞게 이 내용을 재해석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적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 4분기에는 이 역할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 역할에서 핵심 내용을 내려왔고, 이 핵심 내용이 이제 결과로 내려오는 겁니다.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예상 성과, 즉 결과는 최대 5개까지 작성을 권장드립니다. 이 관리해야 될 성과 지표가 너무 많아지면 관리의 의미가 없어지고, 또 너무 적으면 일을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3개에서 5개 정도가 좀 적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상 성과 부분을 작성할 때는 최대한 객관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수치화해서 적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3개월 뒤에 내가 계획을 달성했는지를 어떤 결과를 보면 알 수 있는지 관점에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일 지인 한 명씩 내가 먼저 연락하기, 매주 약속된 대면 비대면 미팅 4건 진행하기, 매주 롱폼 2개, 쇼츠 7개, 블로그 4개 업로드하기, 매주 어떤 주제로든 지식 2개 발굴하기. 다섯 번째는 이번 달에는 좀 미정으로 뒀습니다. 미정으로 뒀다가 분기를 진행하면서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때 넣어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결과에 대한 과정을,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적는 겁니다. 시작 단계에서 세부 계획을 세우는 건데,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기존 경험상 이런 과정을 거치면 내가 얻고자 하는 결과를 얻게 될 것 같다, 또는 새롭게 이렇게 해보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다 라는 식의 가설 관점에서 좀 라이트하게라도 좀 적어보는 겁니다. 이것조차 작성하지 않고 분기를 시작하게 되면 실행에서의 스타트가 늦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좀 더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이 성과 계획표를 작성하는 단계에서 과정에 대해서도 고민한다면 실제로 분기가 시작됐을 때 스타트가 좀 더 빨라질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완료 시기입니다. 완료 시기는 꼭 3개월 뒤일 필요가 없습니다. 한 달 내로 끝내야 될 결과도 있을 거고, 매주 단위로 반복적으로 완료해야 된 내용도 있을 겁니다. 성과 관리의 핵심은 결국은 피드백인데, 피드백을 위한 내가 바라보면서 확인할 지표가 필요한 것 뿐인 거지, 이거를 실제로 제때 달성했네 안 했네를 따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만큼 현실적인 내용으로 완료 시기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하다 보면 이런 질문들 많이 받습니다. 이거 약간 목표같이 느껴지는데 좀 도전적으로 잡아야 되는 건지, 이거 혹시 뭐 평가랑 관련되는 건지, 그러면 좀 이거를 수치를 낮게 잡아야 될 건지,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저는 이 영상을 보시면 평가를 아주 아주 선호하지 않는 컨설턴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성과관리는 평가관리랑 분리돼야 되고, 평가관리는 당연히 또 전 보상관리와도 분리돼야 된다고 믿는 컨설턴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성과관리 툴로서 이해를 해주시고, 평가, 보상은 일단은 전혀 연계시킬 생각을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대답이 될 겁니다. 도전적으로 적든 수치를 낮게 적든 그거는 작성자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그렇지 않겠습니까? 평가랑 관련된 것도 아니고 보상과 관련된 것도 아니고 나 스스로가 피드백을 할 기초 자료가 필요한 거고, 내가 피드백을 해야지 내 리더가 나를 피드백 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작성하고 싶은 대로 작성하셔라. 그렇게 저는 좀 말씀드립니다. 또 사람에 따라서 실력차가 다른데 아무리 팀 역할이라는 최대한의 바운더리를 한다 하더라도 각각의 직원들한테 맡겨놓았을 때 너무 얼토당토한 성과를 잡고 그걸로 3개월을 끌고 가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도 하십니다. 그럴 경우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팀원들한테 이 성과 계획표를 초안을 작성해 오라고 해서 내가 피드백이란 명목으로 다 고칠 바에는 차라리 일부 내용은 top-down으로 주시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100% 자유를 맡겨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한 과장급의 경우는 분기에 대해서 이 역할 3개, 성과 5개도 다 자유롭게 직접 결정하고 작성한 것에 대해서만 정렬 관점에서 좀만 싱크를 맞추는 거죠. 빼고 넣고가 아니라 약간의 수치 조정 정도만 하는 거고, 대리급이라고 한다면 역할 2개, 성과 4개 정도는 자율로 주고 역할 1개와 성과 1개 정도는 top-down식으로 팀장님이 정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도 좀 조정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기 단위 성과 계획표 작성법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